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광주 1,700개 교회 40만 성도가 함께하는 2022 광주광역시 부활절 연합예배가 부활 새로운 희망이란 주제로 열렸습니다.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 수석부회장 남택률 목사의 인도로 드려진 예배에서 직전 회장 이상봉 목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선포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광주의 모든 시민들이 예수 그리스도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믿는, 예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 다시 오실 길 내다보면서 마지막 심판할 때 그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 알곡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생명으로 이끄는 칭찬과 상급과 존귀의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교회들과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가 하나 되고 부흥하며 교회 회복과 사회적 책임을 위해 코로나19 종식, 이 땅에 고통당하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특별 기도했습니다. 대표회장 강희웅 목사는 부활절 메시지를 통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과 환희에 찬 희망이 항상 함께하길 기도하며 축복한다고 전했습니다.
부활의 생명이 임한다면 여러분 삶은 생동감이 넘치고 희망이 넘치고 부정적인 삶이 아니고 긍정적인 삶을 통해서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역사가 창대하게 될 것을 믿고 축복을 합니다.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는 연합예배 이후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 감염병 극복과 일상회복을 기원하는 평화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목포 지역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목포 기독교 교회연합회가 예수 부활하셨네라는 주제로 개최한 올해 부활절 연합예배에서 목포 주안교회 모상면 목사는 설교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면 영안이 열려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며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으로 변한다며 우리 모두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삶을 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국난 극복과 목포 성시화, 목포 회생, 목포권 근대역사관 건립 추진을 위해 한국교회 역할과 이미지 갱신을 위해 특별 기도했습니다. 목포 기독교 교회연합회 대표회장 권용식 목사는 코로나로 어렵지만 부활을 통해 낙심이 희망으로 바뀌고 부활의 빛이 어려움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주요 교단 노회들이 일제히 봄 정기회를 열고 새로운 임원 선출과 각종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광주노회는 122회 정기회를 열고 홍농은혜교회 최태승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정말 함께하는 노회, 큰 교회는 작은 교회를 섬겨주고 작은 교회는 큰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서 올 한 해 노회 전 회원들이 행복하고 은혜 있는 기쁨이 있는 그런 노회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전남 제1노회도 정기회를 열고 신흥교회 우성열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전국 163개 노회에서 가장 모범적인 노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자립 교회와 또 선교사님을 섬기는 일에도 게으르지 않고 영적으로 회복하는 일에 힘쓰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노회원 모두가 행복하고 화평한 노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광주노회 또한 정기회를 열고 두암중앙교회 박성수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살아계시고 함께하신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총회 정신 헌법과 우리 노회 정신인 규칙, 그리고 우리 노회를 구성하고 있는 목사 또 장로 총대 회원님들 마음을 헤아리면서 잘 섬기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별히 동광주노회는 서광교회 고광석 목사를 예장합동 107회기 총회 서기 후보로 만장일치 추천했습니다. 전남노회는 정기회를 통해 매곡중앙교회 박봉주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모든 교회와 모든 노회가 화합하고 은혜로운 노회가 되고 또 이번 노회를 통해서 교회들이 더욱 힘을 얻고 또 하나님 영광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목사님들 되기를 바라고 그 일에 적극적으로 제가 돕고 또 같이 함께 힘을 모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빛고을노회는 44회 정기노회를 열고 나주 신촌교회 김남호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새 노회장 김남호 목사는 노회원들의 화합과 지교회 부흥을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남광주노회는 29회 정기회를 열고 광주중앙교회 최규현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제가 노회장 된 것은 개인적으로보다 우리 광주중앙교회에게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완전히 지나가고 또 우리 남광주노회에서 완전히 하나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노회원들끼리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남광주노회를 열심히 제가 잘 섬기고 해서 참 은혜로운 노회, 또 한 마음으로 모두 합하여지는 노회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목포 제1노회는 113회 정기총회를 열고 새 노회장의 무안읍교회 이동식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바른 신학과 바른 교회의 견고한 전통과 역사 위에 또한 선배님들의 눈물과 땀으로 이어내려온 자랑스럽고 전통이 있는 노회입니다.
아름다운 노회 전통을 잘 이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광주노회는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란 주제로 124회 정기노회를 열고 발산교회 김현심 목사를 새 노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저희 광주노회 124회 가운데 제가 여성 노회장으로 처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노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알고 부지런히 잘 섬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장합동 전남 제1노회는 정기노회를 통해 광주중앙교회 한기승 목사를 예장합동 107회기 총회 부총회장 후보로 만장일치 추천했습니다. 한기승 목사는 총회는 신학결정과 수호, 정치하는 곳이라며 신학적 정체성인 개혁신앙을 지키고 장로교 정치 원리에 따라 총회를 바로 세워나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 목사는 이어 월권과 독선이 아닌 총회가 위임해준 일에 대해 목사님, 장로님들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따뜻한 가슴으로 맡겨진 직무를 겸손히 섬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예장합동 전국 호남협의회를 비롯해 호남 지역 36개 노회연합체인 호남협의회에서도 한기승 목사를 107회 총회 부총회장 후보로 추대한 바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아 나라사랑 기도포럼은 양림동 선교사 묘역에서 특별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광주 CCC 대표 이종석 목사는 일어나 함께 가자란 제목의 설교를 통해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고는 부활의 영광도 없다며 선진들처럼 복음을 위해 십자가를 지는 우리가 되자고 말했습니다. 나라사랑 기도포럼 대표회장 문희성 목사는 양림동을 근거지로 사역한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은 복음 사역뿐만 아니라 학교와 병원 복지 등 우리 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줬다며 호남 선교의 뿌리인 이곳 양림 선교동산에서 선교사들의 신앙과 섬김을 되새기고 그 정신을 이어가는 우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광주의 믿음 있는 성도들이 양림동 선교사와 순교자의 이름으로 세워진 양림동산 땅밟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광주 기독단체연합회가 시장 후보 초청 정책 제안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6일 지방선거에서 광주시장 예비후보로 등록한 현 광주시장 이용섭 후보를 초청해 분야별 정책 제안과 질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다문화 이주민 문제와 일자리 양극화, 출산육아, 이단 동성애 차별금지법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는 센터 이사장들이 직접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광주 기독단체연합회는 향후 광주시장 예비후보로 등록한 후보자 전원에게 정당과 관계없이 정책 간담회를 원할 경우 초청해 간담회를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예장합동 동목포노회 주일학교 연합회가 정기총회를 열고 목포 사랑의 교회 장천한 장로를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새로 임원이 되신 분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잘 섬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국제기도원협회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라는 주제로 13차 호남 지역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역연합회장 광주 동명교회 정갑주 장로는 코로나와 같은 어려운 환경이지만 기드온의 용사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기드온의 전국 대표 권영인 장로는 표어처럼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이 나라와 세계 각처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 모두 힘을 합쳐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13차 지역연합회장에는 광주 중흥교회 김용웅 장로가 만장일치로 추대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